좋은 아침입니다. 어젯밤 잘 주무셨습니까? 잠을 잘 자고 건강하게 일어날 수 있다는 것은 하나님의 큰 은혜이고 복입니다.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 여호와 하나님의 붙드심으로 말미암아 평안한 잠과 건강한 일어남이 날마다 계속되기를 진심으로 기도합니다. 시편 3편은 아침의 시, 4편은 저녁의 시라고 할 수 있는데, 다윗은 자고 깨는 모든 순간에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고 또 하나님의 얼굴을 구함으로써 힘을 얻었고 평안을 누렸습니다. 우리는 많은 과로와 스트레스, 예기치 못한 고난과 아픔, 또 여러 사건과 사고들로 인해서 두려움으로 또한 불안으로 하루도 편히 눕고 잘 수 없는 시대에 살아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시편 3편은 이런 어려움의 모든 상황이 집약되어 총체적인 고난 가운데 있는 다윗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시편 3편의 표제를 보면 다윗이 그 아들 압살롬을 피할 때에 지은 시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다윗에게 있어 아들 압살롬의 반역을 피하면서 지은 이 시는 다윗의 생애에 있어서 가장 아프고 고통스러운 시간이었을 것입니다. 사무엘하 15장부터 17장 사이의 내용이 이 시편의 배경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윗의 사랑하는 아들 압살롬이 아버지의 왕권을 노리고 다윗 왕의 반역을 일으켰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다윗을 배반하고 압살롬을 따라갔습니다. 압살롬은 잘생겼습니다. 머리끝에서부터 발끝까지 흠이 없었습니다. 특별히 그의 머리카락은 숱이 많았고 멋졌습니다. 압살롬은 4년 동안 반역을 준비하였습니다. 호위병 50명을 거느리고 이른 아침부터 왕궁으로 들어가는 문 앞에 서서 특별히 북이스라엘 사람들이 다윗에게 재판을 받으러 오면 먼저 압살롬이 그들의 억울함을 들어주었습니다. 그리고 자기가 재판하면 당신들이 이길 것이고 다윗 왕은 당신의 말을 들어주지 않을 것입니다. 내가 재판관이 되면 당신들의 억울함을 모두 다 풀어줄 것입니다 라고 이야기하면서 사람들의 마음을 도적질하였습니다. 그런 후 200명 정도의 신하들을 헤브론으로 청하고 자신이 왕이 되었다고 선포합니다. 그러자 이스라엘의 많은 사람들이 그 마음들이 압살롬에게로 돌아갔습니다. 이렇게 압살롬의 반역이 성공을 거두는 것처럼 대세가 기울자 다윗 왕은 압살롬을 피해 도망을 갑니다. 다윗 왕은 두 손으로 머리를 가리고 울면서 감람산을 넘어 맨발로 도망을 갑니다. 그러자 신하들도 모두 머리를 가리고 울면서 다윗을 따랐습니다.
다윗은 아들이 자기를 죽이려고 하는 그 참담함 속에서 몸과 마음이 상처투성이요 억울함과 부끄러움으로 가득하였을 것입니다. 정신적으로 육체적으로 고통의 시간이었습니다. 1절과 2절에서 다윗의 형편과 상황을 잘 말해주고 있습니다. 1절을 보면 다윗은 자신을 치려고 하는 사람들이 너무 많다, 대적이 너무 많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사실은 다윗의 편도 많이 있었지만 아들의 반역을 만나고 보니 대적이 더욱 많고 다윗을 죽이려고 하는 자들이 많아 보였습니다. 그뿐만이 아닙니다. 다윗을 향해 비아냥거리고 비난하는 사람들도 많았습니다. 2절 말씀을 보면 많은 사람이 나를 가리켜 말하기를 하나님께 도움을 얻지 못한다 하나이다 라고 말합니다. 도움을 얻지 못한다란 말은 구원을 받지 못한다는 의미도 있습니다. 여기서는 군사적 용어로 사용되어 다윗이 하나님의 도움을 입어 승리할 수 없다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아들이 아버지를 반역하고 죽이려고 했으니 사람들이 다윗에게 무슨 말을 했겠습니까? 사무엘하 15장 13절을 보면 압살롬의 반역이 일어난 직후 다윗의 신하가 이스라엘의 인심이 다 압살롬에게로 돌아갔습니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지금 다윗에게 실제적인 대적이 많을 뿐만 아니라 마음으로 다윗을 배반하고 욕하는 자들이 많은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사무엘하 16장 7절에서 8절을 보면 대표적으로 베냐민 지파인 시므이가 도망하는 다윗의 일행을 향하여서 저주와 비방을 하고 있습니다. 피를 흘린 자여, 사악한 자여, 가거라 가거라. 사울의 족속의 모든 피를 여호와께서 내게로 돌리셨도다. 그를 이어서 내가 왕이 되었으나 여호와께서 나라를 내 아들 압살롬의 손에 넘기셨도다. 보라, 너는 피를 흘린 자이므로 화를 자초하였느니라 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시므이는 다윗이 사울의 집에 피를 흘림으로 아들 압살롬에게 반역이 일어났다고 저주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떠나라고, 좀 과격한 말로 꺼지라고 다윗에게 저주하고 있습니다. 시므이가 저주할 때 장군 아비새가 가서 시므이를 단칼에 치겠다고 말합니다. 다윗은 여호와께서 그에게 다윗을 저주하라 하신 것이니 저주하게 두라고 죽이지 못하도록 합니다. 이 모든 상황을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시므이와 같은 자들의 비방은 다윗의 마음을 찌르고 아프게 했습니다.
이런 다윗에게 힘들고 어려운 고통스러운 시간들을 어떻게 다윗은 감당했습니까? 다윗은 고난 가운데 믿음으로 선포하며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봅니다. 3절 말씀을 보면 여호와여, 주는 나의 방패시요 나의 영광이시요 나의 머리를 드시는 자이니이다 라고 말합니다. 담대하게 믿음으로 선포하고 나아가는 것입니다. 본문 2절과 3절 사이에는 큰 차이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2절과 3절 사이에 셀라라는 음 기호가 있습니다. 이 셀라라는 음 기호는 한 음을 올려 큰 소리로 읽으라는 표시입니다. 두 번째는 우리 성경에는 생략되어 있지만 원문에는 3절이 그러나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그러나는 앞의 내용을 부정하고 상반되는 내용을 전개할 때 쓰여지는 접속사입니다. 다윗은 압살롬의 반역으로 인하여 나를 대적하고 나를 죽이려는 자가 많고 나를 향하여 욕하고 비난하는 자들이 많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아들이 아버지를 죽이려고 했으니 모든 사람들이 다윗을 욕했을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이런 형편이지만 다윗은 목소리를 높여 고백하고 선포합니다. 나를 대적하는 자가 많지만 그러나 여호와는 나의 방패이십니다. 많은 사람들이 나에게 하나님의 도움을 얻지 못한다고 말합니다. 이제 다윗에게는 하나님이 떠났어, 어떤 도움도 없어 라고 수군거리며 손가락질하고 비방합니다. 어찌 보면 등을 돌리고 다윗을 향하여 비웃습니다. 이런 형편 가운데 다윗은 목소리를 높여 말합니다. 그러나 여호와 하나님은 나의 영광이시요 나의 머리를 드시는 분입니다. 다윗이 이렇게 절망적인 상황에서 어떻게 믿음의 그러나를 고백하며 하나님의 방패 되심을, 하나님의 도우심을 선포할 수 있을까요? 다윗은 어려운 상황이었지만 그 배후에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았습니다. 우리가 믿음의 눈을 떠서 고난 너머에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지 못하고 우리에게 다가오는 대적들과 우리의 어려운 환경과 상황을 바라본다면 결코 믿음의 그러나를 외칠 수 없을 것입니다. 또한 환경을 뛰어넘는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바라보지 못하고 자신의 지혜와 능력만을 의지한다면 이 또한 믿음의 그러나를 외칠 수 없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시선을 하나님께로 돌려야 합니다. 하나님께 주목하면 할수록 우리는 확신을 가지고 여호와 하나님은 나의 방패이십니다, 나의 영광이십니다를 선포하게 될 것입니다. 환경을 뛰어넘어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다윗은 사방이 대적으로 가득한 어려움과 들려지는 모욕과 비난 가운데서 자신을 바라보며 낙담하고 좌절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향하여 주목하고 하나님만 바라보았습니다. 열왕기하 6장을 보면 엘리사 시대의 북이스라엘과 아람 이야기가 나옵니다. 아람 군대는 여러 번 이스라엘을 침범하였습니다. 그때마다 엘리사가 영의 눈을 떠서 모든 그 침략의 방법들을 알고 이스라엘 왕에게 알려주어 전쟁을 승리토록 방어하도록 하였습니다. 이것을 알게 된 아람 왕은 엘리사를 잡고자 하였습니다. 그래서 많은 말과 병거들, 군사들을 보내서 엘리사를 포위합니다. 사환이 아람 군대를 보고 크게 두려워하고 엘리사를 깨웠습니다. 선지자님, 큰일 났습니다. 아람 군대가 선지자님을 잡으려고 많은 군대와 병거로 성읍을 포위했습니다. 이때 엘리사 선지자는 사환에게 말합니다. 두려워 말라. 우리와 함께한 자가 저와 함께한 자보다 더 많으니라. 그리고 엘리사는 사환의 눈을 열어 보게 해달라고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하나님이 사환의 눈을 열어주자 사환은 불말과 불병거가 가득한 것을 봅니다. 그리고 두려움이 사라졌습니다. 엘리사의 사환은 성읍을 포위한 군사와 말들과 병거를 보았습니다. 그래서 두려움에 사로잡혔습니다. 그러나 엘리사는 그들의 존재도 보았지만 아람 군대 너머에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불말과 불병거를 바라보았습니다. 여호와 하나님께서 우리의 눈을 열어주셔서 많은 군대와 병거 너머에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불말과 불병거를 볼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어떤 상황이라고 할지라도 하나님의 역사를 바라보며 믿음으로 선포하고 나아가는 은혜가 우리에게 있기를 기도합니다. 다윗은 이렇게 힘들고 고통스러운 시간을 또한 어떻게 감당하였습니까? 두 번째로 보면 부르짖어 기도하는 것입니다. 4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내가 나의 목소리로 여호와께 부르짖으니 그의 성산에서 응답하시는도다 라고 말씀합니다. 다윗은 믿음의 확신을 가지고 하나님께 부르짖어 기도하고 있습니다. 부르짖어 기도한다는 것은 마음의 깊은 것들을 애타는 심정으로 하나님께 아뢰는 것입니다. 기도는 우리 믿음의 표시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방패로 믿는다면 부르짖어 기도할 수 있습니다. 아니, 기도해야 합니다. 다윗이 이런 어려움과 아픔 가운데서 정신줄을 놓지 않고 낙심하지 않을 수 있었던 이유는 그가 자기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시는 하나님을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다윗은 모사 아히도벨이 압살롬과 함께 있는 것을 알고 아히도벨의 모략을 어리석게 해달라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기도하는 사람은 외적인 환경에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아니, 환경을 두려워하지 않는 것이 아니라 그 두려움보다 하나님의 위로와 하나님의 평안이 더욱 넘쳐서 그 두려움을 정복하는 것입니다. 부르짖음에 대하여 외면하지 않고 응답하시는 하나님. 이 확신이 절망적 상황 속에서도 다윗으로 하여금 절망과 낙담에 빠지지 않고 부르짖어 기도하도록 지켜주었습니다. 우리에게는 문제가 있는 것이 아니라 기도 제목만 있을 뿐입니다. 성도에게는 막다른 골목이 없습니다. 다만 기도의 자리만 있을 뿐입니다. 하나님께 부르짖으면 하나님이 일하십니다. 예레미야 33장 3절 말씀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아멘. 우리에게도 환경적인 어려움, 경제적인 어려움, 자녀들의 어려움, 사업의 어려움, 많은 어려움과 아픔이 있습니다. 그러나 어떤 상황도 성도의 기도를 막을 수 없습니다. 그 어려움 너머에서 역사하시는 하나님께 부르짖을 때 하나님께서 우리가 알지 못하고 깨닫지 못하는 크고 비밀한 일을 우리에게 보여주실 것입니다. 사도행전 16장을 보면 바울과 실라가 빌립보에서 전도하다가 점치는 귀신 들린 여종 하나를 고쳐줍니다. 이에 그녀의 주인이 자기의 수입이 끊어진 것을 알고 바울과 실라를 고소하여 바울과 실라가 깊은 감옥에 갇히고 발에 착고가 채이게 됩니다. 바울과 실라는 그런 고통과 아픔 상황 가운데서 하나님께 기도하고 찬송을 합니다. 하나님께서 깊은 감옥에 매여 있었고 아픔에 있었던 그들을 하나님이 풀어주셨습니다. 그들의 매인 것을 다 풀어주시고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은혜를 주시고 회복을 허락하여 주셨습니다. 기도는 막힌 것을 뚫게 하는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매인 것을 풀어주게 하시는 하나님의 큰 능력이 그 기도 안에 들어 있습니다.
우리의 기도의 손은 작은 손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손을 움직이는 위대한 손이 바로 기도의 손입니다. 종교개혁자 존 낙스는 이렇게 말합니다. 기도하는 한 사람이 기도 없는 한 민족보다 강하다. 기도하는 사람이 있을 때 망하지 않습니다. 기도하면 능력을 주십니다. 기도하면 치료해 주십니다. 기도하면 회복이 됩니다. 기도하면 가정과 교회를 하나님께서 바로 세워 주십니다. 우리는 9월 1일 월초 금식 새벽 기도를 통해서 나가자를 외쳤습니다. 기억하십니까? 네. 나가자를 기억하시는 못하는 분들은 10월 1일 꼭 나오시기를 바랍니다. 나라를 먼저 세우고 행복하고 건강한 가정을 먼저 세우고 자신을 세우자. 나, 가정, 그 다음에 자기 자신입니다. 나가자. 매월 첫날 금식하며 기도함으로 주님께서 우리 가정을, 주님께서 우리 교회를, 주님께서 우리나라를 보호하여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는 것을 바라보며 기도하고 선포하는 것입니다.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우리나라를 회복시키시고 지켜주실 것입니다. 기도하면 우리 가정도 하나님이 세워주실 것입니다. 기도하면 나 자신도 하나님이 세워주시고 더욱더 강하게 인도하여 주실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렇게 믿음의 눈으로 하나님을 주목하며 부르짖고 나아가는 다윗에게 은혜를 주셨습니다. 어떤 은혜를 주셨는가? 평안함으로 붙들어 주셨습니다. 믿음의 그러나가 가지고 온 결과가 5절 6절입니다. 평안함으로 붙들어 주신 하나님. 내가 누워 자고 깨었으니 여호와께서 나를 붙드심이로다. 천만인이 나를 에워싸 진친다 하여도 나를 두려워 아니하리이다. 아멘. 1절과 2절에서 다윗이 말한 상황을 생각할 때 어떻게 5절과 6절과 같은 고백이 가능하겠습니까? 모든 대적들이 너무나 많고 자기를 죽이려고 하는 자들이 많고 비방과 모욕이 많은 그 상황 가운데서 어떻게 평안한 잠을 잘 수 있으며 어떻게 건강하게 일어날 수 있다고 고백할 수 있습니까? 이것은 믿음의 그러나가 가져오는 결과입니다. 다윗의 상황은 아직도 종료되지 않았습니다. 그대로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주목하고 믿음으로 선포하며 역사하실 하나님을 보고 나아갈 때 다윗은 편안한 가운데 잠자리에 들 수 있었고 단잠을 잘 수 있었습니다.
자기를 죽이기 위해서 추격하는 압살롬을 생각하면 단잠을 잘 수 없었을 텐데 다윗은 어떤 상황에서도 하나님께서 자기를 붙드심을 알고 있기 때문에 두려워하지 않으며 평안함으로 나아갈 수 있었습니다. 누가복음 8장을 보면 12해를 혈루증으로 앓고 있는 여인이 있습니다. 많은 고생과 아픔이 있었습니다. 병으로 인해 사람들에게 무시를 당하고 사람들에게 가까이 할 수도 없는 그런 여인이었습니다. 재산도 탕진했습니다. 그 여인은 모든 어려움과 고통 속에서 예수님의 옷자락이라도 만질 수 있다면 자신의 병이 나을 수 있다는 믿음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지나가는 예수님의 옷가에 손을 댑니다. 이때 혈루증의 근원이 말랐습니다. 고침을 받았습니다. 옷가에 손을 댄 사람을 찾는 예수님에게 두려움으로 나아올 때 예수님은 그 여인에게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라고 말씀하십니다. 믿음으로 예수님의 옷자락을 만진 여인을 하나님이 붙잡아 주셔서 참 구원과 참 평안을 그 여인에게 허락하여 주셨습니다. 다윗은 더 나아가서 천만인이 나를 둘러치려 하여도 나는 두려워 아니하리이다라고 고백합니다. 많은 대적이 이제 천만인과 같이 많은 숫자로 표현되고 있습니다. 그들은 다윗을 넘어뜨리려고 진을 친 군대입니다. 이런 전쟁의 소용돌이와 아수라장 같은 그런 속에서 다윗이 보여주는 모습은 고요와 확신입니다. 두려워하지 아니한다. 하나님을 바라보는 다윗은 이제 두려움을 이겼습니다. 끊을 수 없는 하나님의 사랑에 대한 확신 속에서 모든 두려움을 이겨내는 것입니다. 우리가 고난 중에 있을 때 사단이 공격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너를 사랑하지 않는다. 하나님께서 너를 버리셨어. 그러나 우리는 이때 하나님의 사랑을 기억해야 합니다. 3절을 보면 다윗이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임을 세 번씩 반복하며 고백합니다. 나의 방패이시요, 나의 영광이시요, 나의 머리를 드시는 자다. 자신을 만나주셨던 여호와 하나님이 그 어려움과 아픔 속에서 나의 하나님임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다윗은 자신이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자다, 하나님의 은혜를 받는 자다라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붙잡았습니다. 아무도 우리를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자가 없습니다. 우리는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모든 환난에서 넉넉히 이길 수 있는 힘이 있습니다.
요한일서 4장 18절 말씀을 보면 사랑 안에 두려움이 없고 온전한 사랑이 두려움을 내쫓나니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다윗은 이 비밀을 알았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 됨을 고백하고 그 하나님의 사랑 안에 묶여 있었습니다. 그 하나님의 사랑에 붙잡혀 있었습니다. 하나님이 그를 붙잡고 계신 것을 고백하며 그 하나님의 사랑에 매여 있었다는 것입니다. 이 비밀을 알았기에 하나님의 끊임없는 사랑 가운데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겨내고 있습니다. 지금은 고통과 아픔의 시간이지만 사랑하시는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넉넉히 이길 수 있는 힘이 있고 두려움이 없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믿음의 눈으로 하나님을 주목하며 부르짖고 나아가는 다윗에게 은혜를 주셨습니다. 평안의 은혜를 주셨고 두 번째로는 승리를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었습니다. 7절을 보면 다윗은 여호와여 일어나소서라고 외칩니다. 이 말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잊혀지지 않는 말입니다. 민수기 10장 35절 말씀을 보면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광야에서 인도할 때 늘 말한 이야기입니다. 궤가 떠날 때에는 모세가 말하되 여호와여 일어나사 주의 대적들을 흩으시고 주를 미워하는 자가 주 앞에서 도망하게 하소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모세가 이야기했던 여호와여 일어나소서라는 이 말을 잊어버릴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의 삶에 늘 함께 하셨고 그들을 인도하셨고 그들을 다스리시고 그들과 모든 전쟁에서 함께 하신 하나님의 고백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들의 삶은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이라고 표현되기보다는 전적으로 하나님을 따라가는 삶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앞서가시고 어디로 가시든지 따라가는 삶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언약궤를 제사장들이 메고 일어서 행할 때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것을 따라갔습니다. 그리고 그 앞에 만나게 될 모든 대적들을 하나님께서 친히 흩으시고 도망하게 하시고 승리를 주셨습니다. 다윗은 지금 그것을 기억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일어나시면 그런 일이 일어날 것이라고 분명히 알고 있습니다. 7절에 세 개의 동사가 나옵니다. 첫 번째는 구원, 두 번째는 뺨을 치심, 세 번째는 이를 꺾으심입니다. 이 동사의 시제들은 모두 완료형입니다. 이는 아직 일어나지 않는 미래의 상황이지만 마치 모든 상황이 끝난 것처럼 표현하고 있습니다.
뺨을 친다는 것은 최고의 모욕을 돌려주는 행위이고, 이를 꺾는다는 것은 거짓 증언을 하여 계약을 깨뜨린 것에 대한 심판의 의미로 사용되는 표현입니다. 그는 자신이 스스로 원수를 갚는 것이 아니라 모든 원수 갚음을 하나님께 맡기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구원하여 주셨고, 하나님이 뺨을 쳐서 이기게 하여 주셨고, 하나님이 이를 꺾으셔서 모든 심판을 행하셨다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진정한 승리를 주시고 온전한 회복을 주시며 주의 복을 주시겠다고 말씀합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우리는 모두 천성문을 향하여 걸어가고 있는 순례자들입니다. 순례의 길에 다윗과 같은 고난도 아픔도 또 잠 못 이루는 밤과 일어나고 싶지 않은 아침을 맞이할 때가 있습니다. 예기치 못한 슬픔과 고통이 우리에게 닥쳐올 수도 있습니다. 이런 상황이 우리에게 다가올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합니까? 믿음의 눈으로 고난 너머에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믿음으로 그러나를 외치며 우리의 깊은 신음에도 응답하시는 하나님께 부르짖어야 할 것입니다. 천만인은 우리를 향하여 대적하여 온다고 할지라도 하나님이 우리를 붙들고 계시면 진정한 승리로 인도하여 주실 것입니다. 많은 사람이 대적하여 우리를 향하여 비방하고 욕하고 어려움을 끼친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우리를 붙들고 계시면 참 평안과 참 안식과 참 쉼이 그 안에 있을 것입니다. 세상의 온갖 시험들이 몰려와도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 되셔서 나를 붙잡아 주시니 평안히 자기도 하고 일어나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붙들어 주시는 하나님 안에서 겸손히 순종하며 그의 은혜 아래서 그의 말씀을 따라감으로 다윗처럼 주의 복을 누리는 복된 성도들 되기를 진심으로 기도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천성문을 향하여 우리에게 믿음의 길을 가며 순례자의 길을 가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그러나 주님, 이 순례의 길을 가면서 참 많은 아픔과 눈물 나는 일들도 있습니다. 믿음의 삶을 살아가면서 당하는 어려움들도 있습니다. 주님, 우리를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그 은혜만을 바라보며 믿음으로 그 아픔 가운데서 믿음으로 선포하고 그러나를 외치며 주님 부여잡고 나아가게 해 주십시오. 하나님의 사랑에 붙들린 자 되어서 순종하고 따라감으로 또한 주의 복을 누리는 복된 우리들이 될 수 있도록 성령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